안녕하십니까, 도원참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도원참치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이베르스 영상을 만들까 해요. 일단은 오늘의 영상 순서는 일단 저희가 테이베르스를 돌아야 하는 이유, 그 다음은 테이베르스를 들어가기 전에 테이베르스를 위한 준비물, 그 다음은 테이베르스 공략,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건데, 일단 저희가 테이베르스를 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할렘 에픽을 맞췄잖아요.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 할렘 에픽은 최종 에픽템이 아니에요. 이 천국의 유산 빼면은 이제 저희 최종 에픽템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요슈아라는 아이한테 가시면은 상점 여시면은 여기 방어구 있죠. 여기 있는 방어구랑 여기 있는 액세서리랑 특수장비들이 최종 방어구예요. 보시면은 창천을 메운 구름 세트, 흐르지 않는 계절의 아름다움 세트, 억년의 찬란한 별 세트, 온슬롯 최후의 반격, 오광, 뜻을 품은 빛 세트, <clears throat> 이렇게 5개의 방어구가 있고, 그 다음은 찬란한 자의 영광 세트, 무의 영역, 청화 세트, 만유의 생멸 세트, 매혹의 음율, 시린의 세트, 이렇게 4개의 액세서리 특수장비가 있어요. 이거를 저희는 얻기 위해서 테이베르스 돌아야 돼요. 근데 이제 이 방어구 액세서리에 대한 설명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건 일단 넘어가시고, 자, 그럼 이제 테이베르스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테이베르스 퀘스트 받아야겠죠? 제가 미리 퀘스트 받아놔가지고 다른 캐릭터로 보여드릴게요. 자, 언제나 그렇듯이 보시면은 퀘스트를 여시면은 여기 테이베르스 찬란한 금색의 전설 이런 퀘스트가 있어요. 이 퀘스트를 받으시면은 이 아까 우리가 방어구를 사야 되는 요슈아란 아이한테 가시면 돼요. 그리고 딱 이제 다시면은 바로 여기 이제 요 밑에 있는 할렘 암시장에서 위로 마계 결착지에 올라가면 바로 있는 테이베르스 결착지가 있어요. 바로 여기 테이베르스 결착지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여기서 테이베르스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던전 입장 퀘스트를 클리어해주시면 되시고, 자, 그럼 이제 테이베르스를 한번 살펴봐야죠. 언제나 제가 그랬듯이. 자, 일단 테이베르스는 그냥 테이베르스와 가이드 테이베르스로 두 개로 나눠요. 자, 일단은 그냥 테이베르스 한번 볼게요. 자, 테이베르스 입장 조건 테라니움 15개 소모, 항마력 5000 이상, 입장시 피로도 10, 1일 입장 횟수 3회, 주간 입장 횟수 6회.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에 이틀만 도시면 돼요. 이틀만 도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입장 테라니움은 한 판당 15개니까 하루에 3판 다 돈다고 치면은 45개가 들겠죠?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는 90개가 들고. 자, 그 다음은 가이드로 볼게요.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싱글 모드를 누르시면 돼요. 이 싱글 모드 역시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계정귀속 던전이에요. 여기는 일주일에 두 캐릭 갈 수 있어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테라니움 9개 소모 적죠? 그냥 테이베르스보다 항마력 5000 이상, 입장시 피로도 10, 1일 입장 횟수 3회. 이거 역시 똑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테이베르스 가이드 던전을 왜 만들어놨냐면은, 저도 이 테이베르스 가이드 던전을 왜 만들어놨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는 저도 몰라요. 이건 제 내피셜이에요. 뭐냐면은 퓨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지금 웃긴 사태가 뭐냐면은, 이 천공 무기가 없으면은 테이베르스 공팟을 안 껴줘요. 이 천공 무기가 없는 퓨어딜러는 이 도전장을 소모해가지고 천공 무기를 따야 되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따지면 이게 언제 나올지 몰라요. 지옥 파티에서 자신에게 만약 천공 무기가 언제 나올지가 몰라요. 이거는 퓨어딜러 같은 경우에는 천공 무기 나올 때까지 계속 도셔야 돼요. 그냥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리 여기를 다 맞춰놨어도 테이베르스를 가기 힘들겠죠? 가이드 던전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가이드 던전 같은 경우에 혼자 들어가는 던전이라서 애들 몬스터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요. 굉장히 낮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천공 조각을 얻어가지고 천공 조각 600개를 얻어서 이 요슈아라는 데 가가지고 무기를 사고 공팟을 가라, 뭐 그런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다른 의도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가이드가 있는 이유는 테이베르스 같은 경우에 패턴이 굉장히 몇 개가 있어요. 패턴을 모르면은 파티원 전부가 죽는 패턴도 있어요. 다른 던전과는 다르게. 비명의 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턴을 모르면 자신만 죽었는데, 테이베르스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 전체가 즉사하는 전멸기가 하나가 있어요. 보스한테. 그러면 파티원들에게 굉장히 민폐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공팟을 가기 전에 가이드를 먼저 경험해 봄으로써 다른 파티원들의 피해가 가지 않게 하기 위해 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이게 두 개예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말했듯이 테이베르스 들어가기 전에 준비물 볼게요. 일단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 포션이 있어야겠죠? 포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옛날부터 애용하던 이 레미의 손길이란 포션이 있어요. 근데 이거 비싸요. 이거를 경매장에 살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미의 손길 치시면은 신비한 레미의 손길 주머니가 있죠. 이거 얼마냐면은 20만원이에요. 20만원 주고 10개에서 100개 사이가 나오는데 20만원 주고 10개가 나온다 생각해보세요. 물론 100개가 나올 수 있겠지만 10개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크죠. 100개보다는. 20만원 10개. 이거 뭐죠? 이거는 진짜? 이거는 너무 손해고, 자, 이 카넬리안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얻으셨을 거예요. 이 카넬리안으로 뭘 살 수 있냐면은 바로 이 포탈 타시고 엘븐 가든으로 가세요. 그러면 이 심부름꾼 톱이란 아이한테 바로 이 체력 증강제, 마력 증강제, 종합 증강제를 할 수 있어요. 효과는 레미의 손길이랑 똑같아요. 심지어 이 체력 증강제랑 마력 증강제 같은 경우에는 레미의 손길보다 훨씬 좋아요. 대신에 레미의 손길은 HP랑 MP를 동시에 올려주고 이건 따로따로 올려주는 게 문제지만, 또 이거 하나 꿀팁인데 레미의 손길이 있는 분들도 체력 증강제를 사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레미의 손길이랑 체력 증강제의 그 포션 쿨이 따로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갑자기 막 피가 없으시면은 레미의 손길 하나 빨고 체력 증강제 바로 빨아버리는 거죠. 그럼 이제 아무리 센 딜이 들어와도 60% 이상이 한 번에 회복되니까 이거 굉장히 좋죠. 자, 일단은 체력 증강제 챙겨갈게요. 이거랑 이 정도만 챙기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사셔야 될 거는 던파에 보시면은 도핑이란 시스템이 존재해요. 도핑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약을 먹어서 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테이베르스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도핑제가 거의 필수가 돼버렸거든요. 이 도핑제도 어떤 걸 사셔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지능을 가는 마들 캐릭, 그 다음에 힘을 가는 물딜 캐릭, 이 둘 다 동시에 사셔야 되는 건 당연히 고농축 생명력의 비약이에요. 효과를 한번 볼까요? 생명력의 비약 보시면은 30분간 HP가 1850이 증가합니다. 이거 저번에 옛날에도 말했듯이 이거 하나하나 정말 꿀이에요, 진짜. 진짜 뭐 말만 따라 뭐 부족해서 죽을 수 있는 건데 체력을 1850이나 올려준다니까 이건 정말 좋은 거죠. 그 다음은 자신이 물딜 캐릭이다. 힘을 가는 이 고농축 힘의 비약 1800초간 힘 175만큼 증가. 그 다음에 자신이 지능을 가는 마딜 캐릭터다. 그러면은 고농축 지능의 비약 사주시면 돼요. 이렇게 테이베르스 하루에 3번 돌 때 하나씩만 빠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한 20개씩 사셨다가 이제 일주일에 2개씩만 딱 쓰면 되니까, 일주일에 2개씩만 딱 쓰시면 되니까 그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는 투신의 함성 포션이 있어요. 투신의 함성 포션이라는 포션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60초간 되면 12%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네임드 잡을 때, 보스 잡을 때 하나씩 빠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투신 함성 포션 같은 좀 비싸니까 이거는 좀 넉넉하게 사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투신 함성 포션을 테이베르스에 보시면은 2명의 네임드, 1명의 보스가 있어요. 저는 2명의 네임드 잡을 때 하나하나 2개 빨고, 그 다음에 보스 잡을 때 하나 더 빨고, 이렇게 해서 테이베르스 던전 한 번당 총 3번을 빨아요. 하루에 이제 3번 도니까 총 9번을 빨아요. 일주일에 그럼 9번, 2번이니까 18번이죠. 18번을 총 18번을 빠는데 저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 포션을 어떻게 사냐면은 그냥 딱 18개를 사요. 테이베르스 시작하는 주에 목요일날 이걸 18개를 사가지고 그때그때 다 소모를 하고 다음 주에 이제 테이베르스 들어가기 전에 또 사고, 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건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테이베르스 가볼까요? 원래는 제가 이 남런처로 해드리려 했어요.
근데 이 남런처를 할라 했는데 제가 이게 되나 안 되나 실험을 해보려고 실수로 미리 다 빼버렸어요. 테이베르스 입장 횟수를 빼버려가지고 일단은 제가 여레인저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남런처 영상은 추후에 찍어서 이 영상 맨 끝에 따로 붙여놓도록 할게요. 아, 맞다. 그리고 포션 하나 설명 안 드렸다. 포션 또 하나가 있는데 이 정자극이란 포션이 있어요. 정신 자극의 비약. 이 정자극이란 포션은 뭐냐면 보시면은 10분간 스킬 쿨 타임이 20% 감소합니다. 이거 하나 제가 알려드리자면은 이거 비싸잖아요. 14,000원. 비싸 비싸. 이거는 대체할 포션이 없는데 이 투한포랑 이거는 저 정자극 포션 같은 대체할 포션이 있어요. 아까 이 심부름꾼 톱이라는 애한테 가시면은 정수된 빙벽 조각 3분간 모든 쿨 타임이 13% 감소합니다. 아까 그거보다는 7% 떨어지지만 7% 떨어지 시간도 작지만 돈이 안 들기 때문에 저는 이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처럼 무자본 유저이신 분들은 그냥 이 정수된 빙벽 조각을 갖고 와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이것도 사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 3분이니까 제 생각에는 테이베르스 한 개당 한 번씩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갈 때 한 번 하나 빠지고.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테이베르스 들어갈 준비가 다 끝나는 거예요. 아, 들어가기 전에 항상 이제 입장제를 확인하세요. 자신이 이제 테라님이 몇 개나 있는지. 네, 이제 테이베르스를 돌아볼 건데 테이베르스 들어가기 전에 모두 이거 하나 아셔야 돼요. 진짜 스킬창을 여세요. 이 도약이라는 스킬을 꼭 하나 찍으세요. 도약. 그리고 이거는 다 포함은 아닌데 만약에 자기가 거너 직업군을 하고 있다 그러면 공중사격도 하나 찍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 이유는 제가 이제부터 설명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던전을 돌면서 하려 했는데 <clears throat> 패턴 설명을 너무너무 이제 던전이 빨리빨리 굴러가기도 하고 해가지고 제가 따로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자, 여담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 테이베르스 브금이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도 테이베르스 도실 때 꼭 브금 켜놓고 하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들어가자마자 여기 킴의 비약과 다음에 생명력 비약과 카넬리안을 빠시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들어가서 하나씩 빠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있는 애들은 잡몹이에요. 잡몹들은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자, 잡몹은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보시면은 이 두 번째 방을 깨시면 세 번째 방에서 첫 네임드가 나와요. 구속된 케프로스라는. 자, 케프로스의 패턴 살펴볼게요. 자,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자신 뭐 홀딩기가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홀딩을 해주시고 잡으시면 돼요. 홀딩을 해주시고 잡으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패턴을 설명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제가 안 잡았어요, 얘는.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자신이 홀딩기가 있다면은 바로 이제 홀딩을 하고 자신 갖고 있는 상급 스킬들을 다 때려 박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패턴이 뭐냐면은 타라카라는 패턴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얘가 공을 하나 생성해요. 이 공을 최대한 빨리 부숴주셔야 돼요. 못 부숴주면 이렇게 맞는데 이거는 제가 못 피한 거예요, 실수로. 이쪽 구석으로 가셔가지고 backstep을 연타하시면은 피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패턴, 원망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이 원망의 목소리를 들어봐라는 패턴이 나오고 완벽한 딜 타임이 나와요. 보시면은 이 문구가 뜨시면은 이 캐프로스가 아무데나 있다가 여기로 가요. 그럼 가운데 레이저를 하나 쏘고 양쪽에 레이저를 하나 쏴요. 그러면 이때 기절이 걸리죠? 저 기절이 걸렸을 때 딜을 하시면 돼요. 이게 두 번째 캐프로스의 패턴이에요. 근데 요즘 캐프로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애들이 홀딩기가 많다 보니까 이제 파티원들끼리 잘 협동해가지고, 그래서 요즘 캐프로스 같은 패턴을 안 보고 잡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혹시 모르잖아요. 이제 만약에 파티원 중에 홀딩기가 한 명도 없다면 좀 곤란해지는 상황이 오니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다음 방도 그냥 일반적인 일반 방이에요. 자, 여기 있다. 이 다음 방을 깨시면 이제 펭귄 네임드가 나와요. 자, 이 스페노스라는 네임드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이 스페노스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공격을 입에서 발사해요. 이게 뭔 뜻이 되냐면은 자신이 딜을 할 게 있으면은 모두 얘 등에서 하세요. 얘 모든 패턴은 다 앞에서 진행되니까 이제 무조건 얘 뒤로 가서 때려주세요. 자, 이 뒤로 가서 이제 때리고 있죠, 이제. 이 몬스터 역시도 홀딩기가 먹으니까 들어가 홀딩기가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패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패턴 나와요. 이게 분신 패턴이라고 하는 건데 일명. 자, 보세요. 이렇게 분신들이 나오죠? 이 분신들을 다 잡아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턴이 걸려요. 얘가 스턴이 걸려요. 이때가 또 딜 타임 열리니까 이때 또 딜하시면 돼요. 자, 저는 일단 일부러 안 잡았어요. 여러분들의 패턴을 모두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 다음 패턴 있는데 이 다음 패턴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자, 얘가 이제 이렇게 문구를 띄어요. 날 이렇게 화나게 하다니. 그러면은 이때 이걸 어떻게 피하셔야 되냐면은 빨간 장판이 뜨고 화면이 파랑색으로 바뀌었을 때 파랑색으로 바뀌는 동시에 점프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피할 수가 있어요. 이게 스페노스의 두 번째 패턴입니다. 스페노스 같은 경우는 패턴이 두 개밖에 없어요. 모든 공격 패턴이 입에서 나가니까 뒤에서 딜해주시는 거하고, 그 다음에 아까 있던 분신 패턴, 분신을 잡으면은 기절이 걸리면 딜 타임이 열린다. 그 다음은 이 점프로 피하는 패턴. 다음 이제 대망의 보스 은빛의 하르바트 패턴 알아볼게요. 하르바트가 이제 이렇게 나오시면은 각성기랑 젤센 무큐기 두세 개 정도를 제외한 모든 스킬을 다 때려박아주세요. 홀딩가 있으면 홀딩기 역시 때려박아주시고, 첫 그로가 나오기 전에 최대한 많이 피를 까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때리시다 보면 이제 그로기 타임이 나와요. 보시면 이제 아름다운 나의 힘을이라는 문구가 뜨면서 이렇게 레이저를 발사해요. 레이저가 아니고 이 meteor 같은 걸 날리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 meteor가 지금 이렇게 떴죠. 어떻게 뜰지 몰라요. 이거는 랜덤이에요. 이건 보고 피해주시면 돼요. 자, 이걸 보고 피하신 다음에 얘가 기절이 걸면 딜 타임 열려요. 이때 자신의 각성기를 포함한 젤센 무큐기들을 날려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탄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냥 안 잡으려고 지금 이렇게 무쿠기 몇 개만 때려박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패턴이 지나면은 싱글 모드는 자기밖에 없는데 파티를 가시면은 4명 중에 1명한테 이렇게 불길 모양이 떠요. 이 불길 모양이 뭐냐면은 이 불길 모양이 뜬 파티원들한테 이런 식으로 meteor를 계속 날려요. 자, 이렇게 계속 딜을 하고 있으면은 이곳을 벗어날 수 없다는 문구가 뜨면서 하르바트가 위로 떠요. 위로 뜨면서 이제 여기에 이런 영역을 이제 표시하는데 이 영역에서 이렇게 아까 이렇게 불길에 쌓인 파티원들한테 이런 식으로 meteor를 날려요. 이거 이제 돌면서 피해 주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 못 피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한 대 맞으면 넉백이 돼요, 뒤로. 만약에 여기서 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럼 파티원들이 전부 즉사가 되는 패턴이 나와요. 최대한 이 밖으로 안 빠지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남자 크루세이더, 여자 크루세이더, 헤카테가 이제 이 패턴을 이제 넘길 수 있는 스킬들이 있거든요. 이 패턴이 뜨면 세라핀 분이 이렇게 방어막을 걸어줘요. 그리고 세라핀 분이 재생의 아리아라는 스킬을 써줘요. 그러면 저는 그냥 이 파티원들 없는 곳에 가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피가 차면서 이렇게 방어막이 이걸 다 막아주니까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자, 이거 홀리 분들이 이제 저희 남priest 분이 테이에 같이 갔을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자, 이것도 이제 똑같이 돌면서 이렇게 피하시다가, 자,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깔아줘요, 이것저것. 그러면 이 위에서 그냥 둘둘둘 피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되고, 그리고 버프력이 좋은 홀리라면 이제 가능한 것도 있긴 한데, 저는 이제 할렘 에픽 기준으로 설명드리니까 일단은 그거는 빼고 설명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홀리다, 자기가 홀리면은 이렇게 스킬 써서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이때 무슨 스킬 쓰셔야 되냐면은 신빛 깔고 Sanctuary 깔고 Healwind 까시고 홀리분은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저 보시면 이제 홀리한테 이제 걸리는 거 보고 저는 뒤로 빼는, 옆으로 빼는 모습이죠. 그냥 홀리분이 만약에 자신 파티에 있으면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이드에서는 이렇게 피하시면 돼요. 그냥 돌면서 자신이 맞고 넉백이 된다면은 바로 퀵 스탠딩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게 그리고 하르바트 내려오면서 딜 타임이 다시 열려요. 이때 또 딜 하시면 돼요. 자, 이 또 이거 불길 휩싸이죠? 이것도 보고 피해주셔야 돼요.
자, 나왔다. 이게 다음 패턴인데 이게 뭐냐면은 불길 이제 여기 가운데 길만 남겨둬요. 이 가운데 길에서 이 보시면은 지금 위에 이 이모티콘이 떴죠? 이 이모티콘이 뜬 파티원한테 케프로스가 다가가요. 다가가면서 이런 불길을 남겨요. 이건 어떻게 피하냐면, 자, 도약 키고 공중사격 키고 이렇게 해서 공중사격으로 양쪽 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하죠? 이런 식으로. 거너 직업군 같은 경우에 자신이 이제 그렇게 공이 걸렸다, 공이 안 걸려 있어도 이제 자신이 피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저렇게 피하시면 돼요. 거너 직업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이제 모든 패턴이 끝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케프로스 이제 테이베르스는. 가이드 던전 꼭 한 줄을 돌아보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신이 테이베를 처음 가보면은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것과 자신이 직접 맞아보는 거는 느낌이 또 달라요. 만약에 자기가 설명 들었을 때는 다 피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들어가서 못 피하면은 파티원들에게 굉장히 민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들어가시기 전에 한 번쯤은 꼭 이 가이드를 돌아보세요. 처음 테이베르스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네, 지금까지 도원참치였습니다. 예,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혹은 재밌으셨다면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생방송 할 때도 여러분들 많이 와오셔서 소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들 안녕!